요즘 출시되고 있는 다양한 소주들, 병의 색깔도 모양도 각각 달라서 예쁘고 좋다고? 그런데 사실 이 소주병들 아주 큰 문제라는 거 알고 있어? 무슨 말이냐고? 일 분 만에 알려드림. 원래 소주병은 도매사가 소매점에서 빈병을 수거하고 제조업체에 전달해 재활용을 하고 있었어. 그래서 소주병을 하나로 통일해 브랜드에 상관없이 한 번에 병을 수거하고 재활용할 수 있도록 이천구 년에 주류 업계끼리 소주 공병 공용화 자발적 협약을 맺은 거야. 쉽게 말해서 같은 병을 같이 나눠 쓰자는 하나의 약속을 한 거지. 그런데 이천십구 년에 하이트진로에서 진로이즈백을 출시하면서 그 약속을 완전히 깨버렸어. 그러니 다른 주류 업체들도 저마다 새로운 병을 출시하기 시작한 거야. 이렇게 되면 이전까지 기계로 분류하던 병들을 하나하나 사람이 분류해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엄청난 비용과 시간이 소요된다고 해. 게다가 운반과 저장 비용까지 늘어나 재사용률은 점점 더 줄어들고 탄소 배출량도 늘어나게 되는 거야. 그런데도 환경부는 이에 대해서 별다른 의지가 없어. 이러한 상황이 지속된다면 십 년 동안 잘 쌓여오던 공병 재활용 체계는 완전히 무너질 수밖에. 오래오래 술을 마시고 즐겁게 놀기 위해선 눈앞에 예쁜 병보다 건강한 지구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? 환경부에서 비표준용기 재사용 체계를 개선하고 기업에서 재활용 시스템을 제대로 지킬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자.